삼촌은 놀이터에 가고 싶겠어?
다른데 멀리 가서 그네만 있는데 거기 가가지고요. 그거 놀이터 있는 거네 말고 나무로 된 거요. 누나 엄청 큰 건데요. 그 누나 계속 탔어요. 아, 이거 찍어봐요.
저거?
예쁘지 않아요? 입이 네 개네?
삼촌, 무거워요?
어, 이거 무거워.
응. 나 저 무거워. 나 한 번 들어봤어. 엉덩이. 나 옛날에 들어봤어.
파리라든가 그 심각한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어.
파리가 물어요?
무는 파리도 있을걸?
올라가봐. 한이가 끌어당겨 내가 밀을.
무거운 강윤홍금. 무거운 강윤홍금.
강윤홍금.
헐, 못 올라와?
내가 먼저 올라갈게. 그러면. 저 내가 먼저 올라갔다. 차가워. 하나 까줬어 여기. 이걸로 때문에. 비켜라. 이걸로가 너. 아, 비켜. 아, 나 까줬어 여기. 빨리 가. 삼촌, 나 여기 이렇게 까줬어요.
야, 그 엉덩이 아파.
아, 누나, 나도 그거 한번 해볼래. 에이, 너무 얇다.
윤희야, 거꾸로 한 상태로 가만히 있어봐.
왜 다시 들어온 거야? 그냥 거꾸로 한 상태에서 가만히 있어. 아, 나 치마 입고 와서 안 되는데.
더.
여기.
우와.
정글놀이 하자. 어? 정글놀이 하자. 나 사자. 아, 나 호랑이.
기대 타자.
나 그게 아니라.
타자.
아, 맞다. 너 여기. 윤희야, 우리 누가 더 먼저 끝에. 잠깐!
왜?
아직이야! 누나 아직이야! 아직! 아직이라니까. 어떻게 했어?
몰라.
그냥. 비켜봐. 안 돼! 내가 하려고. <laughs> 비켜봐. 아. 안 되겠다.
걸? 윤희야, 형아 거기 할게. 형아 중력을 받아.
꽉! 꽉! 아! 아! 뛰는 거야! 삼촌 이렇게 하면 우리가 뛰는 거야! 다들 준비해! 준비해! 삼촌 시작해요! 으아! 으아! 안 돼!
당연히 아웃!
윤희야.
윤희 아웃이니까 저 옆에 가서 무릎 꿇고 앉아있어.
안 돼요.
안 될 게 어딨어.
윤희 아웃하면 안 돼, 이제.
기회는 딱 한 번!
기회는 기회 딱 한 번이야. 우리 엄마가 그랬어. 엄마한테 키우냐고 물어보면 이미 똑바가지가 셋인데 왜 또 키우냐. 그러니까요.